번 왼쪽과 같이 직육면체의 면에 선을 그었습니다. 이 빨간 선이 세 개 그어져 있죠. 이 직육면체의 전개도가 오른쪽과 같을 때 전개도의 꼭지점의 기호를 표시하고 나타내는 선을 그려 넣으시고 있어요. 꼭지점의 기호를 표시하고 나타내는 선을 그려 넣어라. 그러면 요거부터 봐주면 어, 기호부터 먼저 넣어줍니다. 이 선을 그려 넣을 때는 이 선분을 바로 어디서 찾는 것보다 선이라는 거는, 이 선이라는 거는 한 점과 점을 이어주는 게 선이죠. 그래서 점을, 해당 점을 다 찾아준 다음에 그 점과 점을 이어주면 선분이 그려집니다. 여기 니은 비읍이, 니은 비읍, 선분 니은 비읍이 여기에 있죠. 그 다음에 디귿 시옷이 여기에 있으니까 같은 방향으로 오른쪽을 한 칸 더 가면 리을 이응이 여기에 있겠네요. 리을, 이응. 그 다음에 니은 비읍에서 또 왼쪽으로 가면 기역 미음이 있죠. 여기가 기역, 그 다음에 미음, 그 다음에 얘랑 만나는 거, 얘랑 얘랑 이렇게 전개도를 접으면 붙겠죠. 그래서 기역, 미음이 여기서 만나게 되고, 그리고 이제 요 면을 보면 여기 밑에 면을 요거를 보면 이 사각형이 요 밑에 있는 사각형이 되죠. 요 사각형이랑 같은 사각형이다. 여기 비읍 시옷, 비읍 시옷이 있으니까 그거랑 평행한 선분은 미음, 이응, 비읍이랑 붙어있는 곳에 미음이 있으니까 미음, 이응 이렇게 되고, 요 위에는, 요 위에 있는 또 밑면은 그게 요 밑면이 되는 거죠. 그런데 리을 기역이 리을 기역 이렇게 돼 있으니까 리을 기역이니까 리을이랑 만나는 곳에 있는 디귿, 디귿, 니은이 이렇게 돼 있겠네요. 그러면 이제 우리가 선분을 구할 수 있죠. 선분은 선분은 여기 점 니은, 점 리을을 잇는 선분, 점 니은, 그 다음에 니은 리을, 어, 여기 점 니은, 점 리을을 잇는 대각선이 이렇게 될 거고요. 그 다음에 리을과 시옷을 잇는 대각선, 리을과 시옷 여기 있네요. 시옷을 잇는 대각선, 또 시옷과 미음을 잇는 대각선, 미음 여기 있죠. 시옷과 미음을 잇는 대각선 이렇게 그어주면 빨간색 세 선분을 다 표현해 줄 수 있습니다. 삼 다시 일 번 왼쪽과 같이 직육면체의 면에 선을 그었습니다. 이 직육면체의 전개도가 오른쪽과 같을 때 전개도의 꼭지점의 기호를 표시하고 나타내는 선을 그려 넣으시오 그랬어요. 그러면 이것도 어, 기역, 니은, 디귿, 리을, 기역, 니은, 디귿, 리을 요 위에 있는 밑면이 요 면이 되는 거죠. 그렇게 되면 여기 니은하고 밑으로 수직으로 만나는 요 비읍이 여기가 비읍이 되고, 디귿 밑에 있는 요 시옷점이 여기에 되고, 그 다음에 니은 옆에 있는 거, 니은 옆에 이렇게 내리면 여기가 이렇게 기역이랑 만나게 되죠. 여기가 기역, 그 다음에 여기는 리을, 그리고 이걸 뺑그리를 접으면 리을이고 리을 밑에 이응이 있죠. 여기 이응, 요 선분과 요 선분이 모서리가 마주치게 되는, 만나는 면이니까 여기 리을, 이응이 이렇게 겹치게 될 거고요. 그 다음에 요 밑면, 요 밑면을 보면 요게 요 면이죠.
그런데 여기가 아, 기역 밑에 여기 미음 있네요. 기역 밑에 미음 있어야 되고 한 어, 모서리가 미음 이응이니까 여기 미음 이응이니까 여기 마주보는 요 삼 분은 미음 밑에 비읍, 여기가 비읍, 여기가 시옷. 이렇게 하면 다, 어, 다 써줬죠. 꼭지점 기호는 표시를 다 했고 나타내는 선은 나타내는 선은 니은, 리을을 이어져 있고 점, 니은, 점, 리을을 이어지는 선분 요거, 그 다음에 점, 니은과 시옷, 점, 니은과 시옷 여기를 또 이렇게 이어주고 시옷과 리을, 시옷과 리을을 이어주는 대각선, 이렇게 세 개의 대각선 선분이 이렇게 그려주면 되겠습니다. 삼 다시 이 번 왼쪽과 같이 정육면체 면에 선을 그었습니다. 이 정육면체의 전개도가 오른쪽과 같을 때 전개도의 꼭지점의 기호를 표시하고 나타내는 선을 그려 넣으시오. 이거 빨간색으로 하니까 헷갈리니까 파란색으로 바꿔주고요. 어, 이것도 꼭지점의 기호 다 나타내줘야 되니까 기역, 니은, 디귿, 리을이 기역, 니은, 디귿, 리을 여기 있는 요 밑면 요게 요 사각형이 됩니다. 그러면 여기 기역 밑에 있는 게 미음이죠. 여기 미음, 리을 밑에 있는 거 이응. 그러면 요 밑에 있는 밑면이 요 밑면이 되는 거니까 이응하고 미음, 이응하고 연결되는 게 시옷, 그 다음 미음하고 연결되는 게 비읍. 그러면 여기 접히면 얘랑 얘랑 만나죠. 여기 비읍, 또 여기서 시옷 얘랑 얘랑 만나죠. 접혀서 이렇게 꺾어서 올라가면 얘 시옷, 요 시옷 위에 있는 점이 디귿, 여기가 디귿. 그 다음에 비읍 위에 있는 점이 비읍 위에 니은 있네요. 니은, 여기 여기 디귿 디귿 만나는 거, 요 니은이 만나는 거 확인되죠. 그리고 니은 비읍이 있고 기역 미음이 있으니까 기역 미음 니은 비읍 다음에 디귿 시옷이 가죠. 여기는 디귿 시옷, 얘하고 선분 얘하고 만나게 되죠. 그러면 다 채워 넣었고, 그러면 이제 빨간 선, 빨간 선은 니은, 점 니은, 점 리을을 잇는 대각선, 점 여기 그려져 있네요. 그 다음에 리을부터 리을에서 시옷을 잇는 대각선, 리을에서 시옷 여기 있는 거 대각선, 시옷과 다시 또 니은을 잇는 대각선. 어, 니은, 니은이, 니은이 대각선으로 그어줘야 되는데, 응, 여기 있다. 여기 시옷이 이쪽으로 이렇게 가서 붙으면은 시옷과 니은을 잇는 대각선, 이렇게 세 개의 대각선을 그려주면 됩니다.